안녕하세요. 평생학습관에서 홈패션 수업을 하고 있는 강미현입니다. 오늘은 마스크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처음에 필요한 재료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재료 키트를 받아보시면 겉감 원단이 2장 있을 거고요. 겉감 원단 2장, 안감 원단 2장이요. 손바늘, 실 이렇게 들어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집에 있으시면 쪼까 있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시침핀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은데 혹시 잘 드는 가위가 있으시면 가위까지 준비하시면 좋으세요. 여기까지 준비해 주세요. 재료가 다 준비되셨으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겉감하고 안감하고 차이가 나는 부분을 확인하셔야 돼요. 차이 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겉감을 펴놓으시고 그 위에다가 안감을 올려보세요. 안감의 곡선 부분은 딱 맞추시고요. 위쪽, 아래쪽은 0.2cm 정도 차이가 나셔야 되는데 혹시 차이가 덜 난다고 하시면 잘 드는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 여기가 끈 들어가는 터널을 만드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2cm 정도 차이가 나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2cm 정도 차이가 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러면 지금 안감하고 겉감 차이를 확인하신 거예요. 여기까지 준비하시면 되십니다. 바느질 되는 위치를 설명드릴게요. 있어도 되겠죠? 바느질, 안감부터 바느질 하실 거예요. 바느질 하실 때는 앞쪽 코에서 이쪽으로 0.5에서 0.7 위치를 홈질 하시게 될 거예요. 연필이나 수성펜 같은 게 있으시면 이렇게 표시를 미리 해 놓으셔도 돼요. 근데 집에서 쓰시는 수성펜은 달라요. 얘는 물에 닿으면 없어지는 펜이니까 잘 확인하시고 사용하세요. 앞부분 안감부터 작업할 거예요. 안감의 곡선 부분 홈질하겠습니다. 작업하시기 편하실 만큼 한 40~50cm 길이로 끼우시면 되고요. 제가 매듭하는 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매듭은 바늘 끝하고 실 끝을 이렇게 만나게 하시는데 바늘 위에다가 실을 올리세요. 그리고 손으로 잡으신 다음에 두세 번 감고 감긴 실을 여기 잡힌 요 손으로 쫙 잡아 빼세요. 이렇게 잡으시고 바늘을 빼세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매듭이 생깁니다. 시침핀이 있으시면 2개 정도 꽂아주세요.
시침핀 조심하시고요. 거의 끝에 한 2, 3mm 정도 위치에서 밑으로 뜨시고 끝에는 튼튼해야 되니까 뒤로 한 번 더 갈게요. 홈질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1cm에 3땀 정도? 3mm 정도 간격으로 홈질을 쭉 해주시는데 바늘 한 번에 가실 수 있을 만큼 가셔도 돼요. 원단이 얇으면 많이 이렇게 뜨실 수 있고요. 원단이 두꺼우면 얘보다 횟수가 조금 더 적게 뜨셔야 되지만 가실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떠주세요. 그리고 쭉 뽑아주세요. 실 엉키지 않도록 중간중간 확인하시고요. 시침핀 조심하시면서 빼주시고요. 중간에는 그 다음에 또 홈질을 쫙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 하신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매듭을 바로 지시면요. 여기가 이렇게 살짝 우는 상태에서 실이 매듭이 져지면 얘를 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매듭 지시기 전에 얘를 쫙 훑어주세요. 네, 끝까지 하시면 요렇게 바느질이 끝까지 홈질이 되실 거예요. 매듭 양쪽 끝에 잘 지어주시고요. 그러면 앞 곡선 부분 홈질이 다 끝나셨습니다. 이제 그 다음 단계 설명드릴게요. 이쪽 양쪽 끝은 미리 마감 처리하셔야 되는데요. 그 부분이 어디냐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올이 풀리지 않도록 깔끔하게 두 번 접어서 마감 처리하는 거예요. 여기는 안감 겉감 사이즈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약 0.5 정도 한번 접으시고요. 바로 한번 또 접으세요. 이렇게 해서 손톱으로 꾹꾹 눌러 놓으시면 얘가 고정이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은 뒤집어서 이 끝에 접힌 선하고 똑같이 맞춰주세요. 그래서 한번 또 누르시고 안쪽으로 한 번 더 접어서 올 풀리는 쪽을 숨겨주세요. 요 안으로 이렇게 이쪽 양쪽 끝, 그리고 여기도 시침핀을 고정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요. 얘가 바느질이 어디가 돼야 되냐면 요 끝쪽 바깥쪽 말고요. 안쪽으로 접힌 선에서 한 1mm 정도 위치를 바느질 하실 거예요. 홈질 쭉 해주실 거예요. 홈질은 뭘 홈질이라고 하냐면 안과 겉이, 아이고, 홈질 배트. 안과 겉이 똑같은 크기로 바느질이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한 땀이 2mm면 뒤쪽에서도 2mm.
요 크기하고 요 크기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게 기본 홈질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이 이 원단이 풀리지 않도록 홈질을 쫙 해주셔야 돼요. 여기는 아까보다 여기 중간은 두 겹이지만 여기는 하나, 둘, 세 겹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두꺼워요. 아까보다 불편하실 수는 있지만 바늘땀 횟수를 좀 줄이시면서 작업하시면 되십니다. 안에다가 한 땀을 살짝 뜨세요. 아래쪽으로 거의 끝부분에 왔을 때 그러시고 바늘 끝을 요 남은 실로 두세 번 감으시고 요 끝을 딱 잡으신 상태에서 누르신 상태에서 뽑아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가 매듭이 생깁니다. 양쪽에 바느질이 앞코 다 됐고요. 양쪽 끝에 제가 날개라고 표현하는데 양쪽 끝 시접 마감 처리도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안감 바느질은 다 끝났어요. 겉감도 여기 앞 곡선 부분만 홈질해 주실 건데 얘가 얘랑 짝꿍이라면 여기가 5mm라면 얘도 5mm를 해주시고요. 7mm라면 이쪽도 7mm를 해주신데 이 부분을 완성선을 기준으로 이쪽을 시접이라고 표현해요. 시접 길이를 같게 해주세요. 요 앞에 보시면 겉감도 앞쪽에 홈질이 다 끝났습니다. 겉감도 보시면 이렇게 앞에 홈질이 다 돼 있어요. 다 하고 나서 이렇게 펼쳐보니까 이렇게 붙어 있죠. 네, 이렇게 홈질을 다 해주시고요. 겉감은 한쪽으로 이렇게 눕히신 상태에서 이 위쪽을 눌러서 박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홈질해 주실 거예요. 근데 겉에서 보이는 홈질을 상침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홈질 해볼게요. 이럴 때는 얘가 한쪽으로 자꾸 누워있지 않고 그러니까 손톱으로 밀어서 꼭꼭 한쪽으로 밀어주시면 되세요. 시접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어요. 작업하시기 편한 방향으로 밀어서 이렇게 눌러놔주세요. 뒤쪽에서 앞쪽으로. 이쪽은 혹시 보일지 모르니까 이 세 겹 있는 부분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중심이에요. 중심에서 세 겹 쪽으로 1mm 그 정도 위치에서 홈질하실 거예요. 또 한번 한 땀 살짝 뜨시고 바늘을 실로 두세 번 감으신 다음에 감긴 실을 손톱으로 꼭 눌러 놓으신 다음에 바늘을 뽑으시면 매듭이 져집니다. 불안하시면 한 번 더 하셔도 되고요.
한 번 더 해주세요. 안전하게. 아래쪽은 살짝 평평, 위쪽은 조금 더 뾰족하게 올라가요. 여기가 코예요. 이 방향을 안감하고 겉감하고 꼭 맞춰주셔야 돼요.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뾰족한 데 있죠? 요게 다 코니까 확인하시고요. 겉감을 펼쳐 놓으시고 겉감의 겉이 겉으로 보이게, 그리고 안감은 이렇게 하시는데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겉과 겉이 만나게 이렇게 짝꿍이에요. 이렇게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가운데 먼저 맞추실 건데 코 부분 맞추실 건데 아까 시접 겉감은 이쪽으로 누웠죠? 그러면 얘는 반대쪽으로 눕혀주세요. 같은 방향으로 하시면 너무 두꺼워가지고 바느질 하시기가 힘드실 거예요. 시침핀을 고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차이가 생길 거예요. 그냥 끝에다가 맞춰서 당겨주세요. 차이 나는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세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럼 이제 어떤 작업이 남았냐면 위하고 아래에 바느질을 하실 거예요. 이 끝에서 이쪽으로 5에서 7mm를 박아주실 거예요. 홈질해 주실 거예요. 끝에 거는 항상 두 번, 여기는 힘을 좀 받을 수도 있으니까 세 번까지 하셔도 됩니다. 안감과 겉감의 위아래 홈질이 다 끝났습니다. 이걸 이제 뒤집으셔야 돼요. 이쪽으로 하셔서 얘를 살살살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안감을 바깥쪽, 겉감 쪽으로 이렇게 쫙 밀어주세요. 밀었을 때 겉감이 살짝 이렇게 보이죠? 양쪽을 비슷하게 보이게 맞춰주셔야 돼요. 중심 부분을 시침핀을 살짝 고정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더 확인하세요. 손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요 정도면은 이쪽도 비슷할 거예요. 근데 혹시 차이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눕혀서 여기 1mm, 여기 1mm, 여기도 시침핀으로 고정.
여기 끝하고 여기 끝하고 비슷하게 남아야 돼요. 여기 끝, 여기 끝, 이렇게 다 비슷하게. 그리고 이쪽은 시침핀이 고정되어 있어서 괜찮지만 중간중간도 안에서 손으로 이렇게 밀어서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비슷하게 남게. 그럼 이쪽에서 보시면 안감이 겉으로 하나도 안 보여요. 그렇죠? 그 다음 하실 거는 얘가 그냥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세탁을 하시면 이게 자꾸 겉으로 밀려 나올 수도 있고 이 형태가 틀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위쪽에 상침을 쫙 해주실 거예요. 홈질을. 여기 조금 더 다듬을게요. 여기랑 쭉 이어지게 얘도 쭉 시접을 눌러주세요. 여기서부터 여기 팁이 하나 있는데 이쪽은 살짝 밑으로 먼저 시작하셔도 돼요. 아, 나는 귀찮아 그러면 거의 끝 위에서부터 1mm 위치를 여기서부터 쭉 홈질하셔도 되고, 요 구간까지는 살짝 아래쪽 홈질하시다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셔도 돼요. 그러면 끈이 왔다 갔다 할 때 이게 걸리적거리지가 않아요. 여기를 눌러주기 때문에 저는 살짝 아래부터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끝났어요. 위쪽 이렇게 홈질 하시면 이쪽에서 얘를 눌러주기 때문에 얘가 이 위쪽으로 빠져나오지 않아요. 이제 아래쪽도 마저 홈질할게요. 네. 이제 요 옆에 끈 들어갈 자리 터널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가장 끝쪽에 0.5 정도 시접을 접으세요. 맨 처음은. 그리고 요 접힌 요 끝선이 안감의 요 옆에 끝선하고 딱 닿게, 겹치지 않고 딱 닿게 맞춰주세요. 약 1cm 정도 터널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시침핀을 고정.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터널 만들 때 여기 남는 거를 가장 끝쪽에서 0.5 정도 접으시고요. 그 다음에 접힌 선 요 골선 부분이 안감의 요 끝선에 닿게 딱 만나게 이렇게 맞춰주세요. 그리고 안감하고 겉감하고 딱 닿는 경계에서 겉감 쪽으로 1mm 정도 위치가 홈질될 거예요.
끈을 끼워 보겠습니다. 끈은 터널이 크기가 너무 작지만 않으면 그냥 쑥 밀어 넣으셔도 들어가요. 이렇게 슉 밀어 넣어보세요. 잘 안 들어가면 살짝씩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넣으시면 잘 들어갈 거예요. 매듭을 지어주시고요. 매듭 지실 때는 한번 이렇게 오른쪽 위로 올라간 애가 다시 감겨가지고 이렇게 왼쪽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매듭 지어지면 좀 얇게 매듭이 져져요. 얼굴 크기에 맞게끔 조절하셔가지고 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요 속으로 매듭을 쏙 밀어 넣으세요. 여기 끝을 물어주시고 얘를 아래로 내리시면 얘가 조여져서 훨씬 쉽게 넣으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 빼시면 되세요. 이렇게 도구도 있거든요. 끈 끼우는 도구가 이렇게 넣어서 사용법은 이렇게 빼시면 쑥 빠져요. 보시면 이제 매듭 짓는 방법, 얘를 한번 왼쪽 귀 위로 올라갔어요. 이렇게 한번 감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엔 오른쪽 게 여기 남은 끈을 감아주세요. 감아서 이렇게 빠져나오면 매듭이 이렇게 생기면서 이게 매듭이 덜 두꺼운 매듭이에요. 아주 얇은 매듭이 져집니다. 혹시 내가 귀가 사이즈가 안 맞는데 잘못 묶였다 하시면 요거를 이렇게 당기시고 빼시면 이렇게 쉽게 풀려요. 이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보시면 겉쪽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됐고요. 안쪽도 올 풀린 게 밖으로 보이는 게 없이 다 깔끔하게 됐죠? 예쁘게 하시려면 여기가 이렇게 딱 만나는 게 포인트니까 신경 써서 그 부분을 바느질 잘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시면 오늘 손바느질로 마스크 만들기 완성입니다. 예쁘게 사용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